안녕하십니까, 이지피엔에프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환자들이 다리를 번쩍 들어 올려서 걸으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네, 그러한 것들이 과연 이론적으로 맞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보면 이제 페리의 이건 이제 first edition이죠. 여기 보면 figure 십오 다시 이에서는 우리가 mid swing에서 과도하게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환자의 병적 gait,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보행이다라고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자들이 이러한 보행을 하는 이유는 ankle의 contracture로 인해서 이제 저측 발목이 내려가는 거죠. 저측 굴곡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환자들한테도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peroneus nerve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우리가 그 발목이 이제 처지는 현상이 됐었을 때 과도하게 고관절을 들어올리는 stepping gait를 하는 일반적인 상황하고도 유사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페리에서는 이제 이러한 것들이 문제가 있는 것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씩 좀 보도록 하시죠. 우선 이제 이러한 동작이 나오는 것은 발이 끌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보상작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관절과 슬관절의 에, 또 굴곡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고자 하는 현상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은 과도하게 들어올리는 그런 현상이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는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세 가지의 주된 기능적 손실이 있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되면 우리가 initial contact loading response에서 heel이 닿는 것이 아니라 발의 전족부가 닿게 되죠. 그래서 ankle strategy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ankle strategy를 사용할 수 없게 되면 이제 mid stance에서 그 free swing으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충격을 어, 흡수하는 것들의 기능이 저해가 되게 되죠. 그럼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까? 전족부에 가해지는 충격으로 인해서 전족부의 연부 조직이 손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기능적 손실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heel은 talus와 calcaneus의 그 강한 뼈들에 의해서 그리고 주변의 강력한 인대에 의해서 이런 충격들을 흡수할 수가 있는데 전족부의 경우에는 상당히 모빌리티가 강하고 부드럽죠. 그래서 충격으로 인해서 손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우리가 전족부가 이제 어떤 먼저 닿아서 보행이 일어나게 되면 ankle stretch, 우리가 ankle lock이라 그러죠. 이렇게 발목이 구르는 현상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어, 더불어서 어떠한 이 ankle의 plantar flexor의 단축으로 인한 contracture가 있게 되면 그러한 것들을 보상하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back knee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어, 촉진하게 되면 환자에게 ankle의 잠김 현상이라는 back knee를 환자에게 교육시키는 그런 단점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양발 지지 상태에서는 우리가 유각기를 위해서 이제 하지의 체중이 부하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인데, 우선 이제 우리가 이 프리 스윙 단계에서는 체중이 완전히 떨어지기 그 부하가 되지 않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과도한 그 우리가 고관절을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게 되면 이 더블 스탠스가 없게 되고 프리 스윙 단계가 없게 되죠. 그래서 이제 자연적인 normalize한 보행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 과도한 고관절 굴곡을 이제 달리게 그 나오게 됩니다. 세컨 에디션에서는 여기 보면 이제 달리는 것과 관해서는 나오지는 않지만 나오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되는 현상은 우리가 이 환자로 하여금 비효율적인 보행이라는 것을 페리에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환자들이 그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이야기하는데 어, 보호자분들도 한번 이 다리를 번쩍번쩍 들어 올려서 아마 한 시간 정도 걸어 다니시게 되면 허리가 아파서 아마 계속해서 걸으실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면 고관절 굴곡근들을 우리가 과도하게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고관절 굴곡근을 과하게 사용하게 되면 백 페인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다리를 들어 올리는 전략을 사용할 때는 정 어쩔 수 없을 때 사용하겠지만 초기에 앵클에서의 정상적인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